구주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.
엘린 카페 수익금 1,000만 원을 전달하는 시간인데 카페를 많이 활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이 귀한 물질을 우리 허성무 시장님께 우리 전달해서 우리 교회 주위에 있는 저소득층 우리 주민들에게 또 우리가 쓰이게 됩니다. 예, 우리 허성무 시장님, 우리 집사님이신데 수고가 참 많으신데 나오실 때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이게. 네, 전달하고 우리 시장님께서 감사 말씀 잠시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존경하는 성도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작년 크리스마스 때 한번 찾아뵀는데요. 그때도 카페를 운영하신 수익금으로 그때는 지역에 있는 그 청소년들 장학금으로 이렇게 내주셨는데, 이번에는 또 귀한 물질을 모으셔서 지역에 가까이, 교회 가까이 있는 우리 영세한 이웃들에게 다시 또 나누어 주시는 귀한 나눔의 사랑을 실천해 주셔서 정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이런 큰 나눔의 사랑을 실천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성도분들이 다 참여해 주셨지만 특별히 우리 배승현 목사님께서 애쓰시고 또 우리 장로님들, 관계자들께서 크게 애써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우리 성도님들 서머나교회에서 모아주신 이 따뜻한 마음을 우리 시민들, 이웃들에게 잘 전달해서 그 사랑이 더 넓게 넓게 퍼져나가도록 그렇게 시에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큰 사랑을 실천해 주신 서머나교회에 감사드립니다. 크리스마스에 큰 은총 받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구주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 원하네. 내 죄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.